남자농구 프로토 4회차 1경기 서울 SK 원정 KCC, 4경기 전자랜드 원주 DB. 분석. 서울 SK 홈 최근 성적 홈에서 승, 승, 패, 승, 패. 그래프로 봐서는 홈에서는 안정적이다. 70점대 밑으로 가본 적이 없다. 국내 배당은 SK 1.55, 해외 배당은 1.50, 핸디는 국내가 마이너스 1.5, 해외에서 마이너스 2.5, 해외는 서울 SK가 2.5 이상 승으로 한다고 보고 있네요, 지금. KCC 원정, 최근 원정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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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승이에요. 100%예요, 지금. 국내 배당은 KCC 1.98, 해외 배당은 2.50. 배당을 이건 내가 봤을 때 payout 때문에 2.50 크게 올라간 것 같아요. 원오버 기준점은 국내 해외 155.5로 동일해요. 이 경기는 모르겠어요. 그냥 저의 예상이에요. 그래프로 봤을 때는 KCC가 80점을 한 번 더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이 마이너스 1.5인데 일단은 KCC 역배를 보겠습니다. 역배를. 근데 왜 역배를 보냐면 지금까지 홈에서 최근 홈 경기를 보면 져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래서 이 승, 승, 승을 따라서 그냥 역배를 한번 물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 경기 전자랜드 홈. 최근 홈에서 좀 오래됐는데 승승 두 번 다 승리를 했어요. 국내 배당은 1.67, 해외 배당은 1.83, 핸디 국내는 1.5, 해외는 마이너스 3.5. 크게, 크게, 크게 줬어요. 크게 마이너스 3.5. 네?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는 별로 안 좋아요, 솔직히. 그리고 원주동부 원정에서 최근 원정에서 패, 승, 패, 패, 승. 그래프로 봤을 때는 완전 상승세 그래프인데 이런 그래프도 농구는 그렇게 별로 좋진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국내 배당은 1.82, 해외 배당은 1.91, 별 차이 없어요. 원오버는 국내 해외 156.5로 동일해요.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승패는 좀 나누기가 어렵고 박빙으로 갈 것 같은데 골을 못 넣을 것 같아요. 너무 둘이서 비비다가 골을 못 넣고 그냥 이거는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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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를 가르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언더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승패는 지금 배당 봤을 때는 누가 이길지 몰라. 이거는. 이렇게 두 개는만 추천할게요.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